입양한 아이가 남편과 너무 닮았다고요? 웃는 모습도 입꼬리 각도도 심지어 손가락 돌리는 습관까지. 그래서 저는 몰래 친자 확인을 했습니다. 결과는 99.999%. 이 이야기가 흥미롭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지금 어느 도시에서 시청 중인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제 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나는 그날의 눈 내림을 아직도 기억한다. 차가운 흰 눈이 유리창을 두드리던 12월의 주말, 친구의 제안으로 따라갔던 보육원 봉사활동. 사실 내키지 않았다. 그저 누군가의 좋은 일을 함께 해줬다는 스탬프 같은 기분을 위해 나섰던 자리였다. 그런데 그곳에서 나는 한 남자를 만났다. 아이들 사이에서 눈사람을 만들고 있던 그는 유난히 아이들 눈높이에 잘 맞춰져 있었다. 어른인 내가 어색하게 굽히고 서 있을 때 그는 마치 아이들과 같은 리듬으로 움직였다. 장갑을 벗고 맨손으로 눈덩이를 굴리던 그의 손, 아이의 목도리를 묶어주며 말없이 웃던 얼굴. 무슨 말인지 모를 울림이 가슴에 닿았다. 그 사람은 아이들을 좋아하는 사람이었다. 적어도 나는 그렇게 믿었다. 그게 진심이었고 나를 향한 미소도 진심이었기를. 그땐 의심조차 하지 않았다. 우리는 곧 가까워졌고 봉사활동을 끝내고도 종종 연락을 주고받았다. 처음엔 소소한 일상이었고 조금씩 삶을 공유하게 됐다. 그는 나를 존중해줬고 나는 그 안에서 이상하리만치 편안함을 느꼈다. 그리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사랑에 빠졌다. 계절이 두 번 바뀌고 우리는 결혼했다. 축복받은 결혼식이었다. 그 누구보다 따뜻하고 안정적인 남자와 아이들을 사랑하는 여자. 우린 서로에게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었다. 하지만 아이만 없었다. 결혼 후 3년 동안 아이가 생기지 않았다. 병원에선 특별한 문제를 찾지 못했고 우리는 서로를 위로했다. 처음엔 괜찮아, 우리 둘이면 되라는 말로 위로했고 그 다음엔 언젠가 오겠지라는 말로 미뤘다. 그러다 그가 말했다. 우리가 처음 만난 그 보육원에서 아이를 입양하면 어떻겠느냐고. 그 제안을 들었을 때 나는 울컥했다. 마치 영화 같았다. 처음 만난 그곳에서 우리가 부모가 된다니. 그보다 더 로맨틱한 일이 있을까? 보육원 원장님은 반갑게 우리를 맞이했다. 그는 익숙한 얼굴이라는 듯 인사했고 아이들도 그를 반겼다. 그중 한 아이, 조용하고 말을 아끼던 남자아이 하나가 내 눈에 들어왔다. 그 아이는 조용히 내 손을 바라보았고 나는 본능적으로 손을 내밀었다.
작은 손이 내 손바닥 위에 놓이던 순간 무언가 마음 깊숙한 곳에서 쿵하고 울렸다. 우리는 고민 없이 그 아이를 입양했다. 아이 이름은 시우로 지었다. 맑은 하늘 아래 밝게 자라라는 의미였다. 그 아이는 내 인생에 처음으로 엄마라는 단어를 심어준 존재였다. 아이와의 시간은 너무나 소중했다. 처음 함께 목욕을 하고, 처음 함께 잠들고, 처음 내 반찬에 고개를 끄덕여주던 날들. 모든 게 처음이었고 그 모든 첫 경험은 너무나 따뜻했다. 하지만 그 따뜻함 속에서 불쑥불쑥 튀어나오던 말들이 있었다. 와, 진짜 친아들이네. 아빠랑 똑 닮았어. 말투가 완전 남편분인데요. 진짜 신기하다. 입양한 거 맞아요. 그럴 때마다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신기하죠. 오래 살다 보면 닮나 봐요. 하지만 속은 달랐다. 닮았다는 말이 자꾸 머릿속을 맴돌았다. 어디가 닮았지? 어떤 부분이? 웃음소리? 손 모양? 아니, 그냥 말투? 처음엔 웃어넘겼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무섭게 느껴졌다. 어느 날 시우가 남편 옆에 앉아 TV를 보며 깔깔 웃고 있을 때였다. 둘 다 고개를 옆으로 꺾으며 웃는 모습이 거울을 보는 것처럼 똑같았다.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다. 나는 정지 버튼을 누른 듯 그 장면만 머릿속에 반복했다. 그리고 그날 밤, 나는 조용히 남편의 칫솔과 아이의 손톱을 잘라 병원에 보냈다. 친자확인 검사. 처음이자 마지막일 거라고 생각하며 며칠 뒤 결과가 도착했다. 친자 확률 99.999%. 그 한 줄의 문자, 그 숫자 앞에서 나는 무너졌다. 병원에서 받은 문자 하나가 내 일상을 찢어발겼다. 그날 이후 나는 세상의 소음이란 소음에서 멀어졌다. 시계 초침 소리도 냉장고의 진동도 TV의 배경음도 들리지 않았다. 모든 게 정지된 것 같았다. 아니, 내 안의 시간만 정지해 있었다. 그 숫자. 99.999%라는 확률. 그건 그냥 과학적인 결과가 아니었다. 그건 내 앞에 있는 남자, 내가 사랑하고 믿고 가정을 이뤘다고 생각한 그 남자의 거짓된 서사 전체를 낱낱이 드러내는 문장이었다. 그 아이는 내가 품에서 길러낸 시우는 내가 이름을 붙이고 웃게 만들고 손을 잡고 울음을 닦아준 그 아이는 결국 그 사람의 아이였다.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입을 열면 울음이 터질 것 같았고 침묵하면 미쳐버릴 것 같았다. 손이 떨렸고 식은땀이 났고 눈동자는 방향을 잃은 나침반처럼 흔들렸다.
그날 밤 남편은 평소처럼 퇴근했다. 피곤한 얼굴로 셔츠 단추를 풀며 내게 물었다. 오늘은 어땠어? 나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내 마음속은 이미 그를 향해 칼날을 들이밀고 있었다. 그에게 묻기 전 나는 그가 말할 기회를 주고 싶었다. 혹시라도 그가 먼저 고백해준다면, 혹시라도 한 줄기 진심이 있었다면 나는 망가진 채로라도 버티고 싶었다. 하지만 그는 말했다. 시우는 오늘 뭐하고 놀았어? 저녁은 뭐 먹을까? 주말에 부모님 뵈러 갈래? 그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다. 아니, 모르는 척하고 있었다. 나는 조용히 입술을 깨물었다. 어금니에선 피맛이 났고 그 피가 내 눈물을 대신했다. 그를 정면으로 마주보았다. 얼굴은 익숙했고 눈빛은 여전히 부드러웠고 목소리는 여전히 낮았다. 하지만 그 모든 익숙함이 이질적으로 느껴졌다. 모든 게 가짜 같았다. 나는 묻지 않았다. 그날은 그냥 넘겼다. 그를 시험해보기라도 하듯 다음날 아침 그에게 말없이 시우의 사진을 보여줬다. 웃고 있는 사진. 남편 옆에서 웃고 있는 시우. 입꼬리가 똑같이 올라간 그 장면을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웃었다. 이 사진 예쁘다. 액자에 넣자. 나는 그 순간 모든 걸 알았다. 그는 이 모든 걸 알고 있었고 연기하고 있었다. 며칠간 나는 침묵 속에 그를 지켜봤다. 시우에게 어떻게 대하는지, 나에게 어떤 말을 하는지 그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를 관찰자처럼 바라봤다. 그러다 결국 나는 입을 열었다. 진실을 알고 싶었고 더는 그와 눈을 맞출 수 없었다. 나는 그의 앞에 서서 조용히 말했다. 오빠, 우리 시우 입양하기 전에 그 보육원 자주 갔었잖아. 근데 그때 혹시 그 아이를 이미 알고 있었던 건 아니야? 그는 고개를 숙였다. 숨소리가 흔들렸다. 눈이 미세하게 떨렸고 입술이 말랐다. 나는 계속해서 말했다. 그 아이 시우. 그 아이 오빠 아이지? 그리고 그는 아무런 부정도 하지 않았다. 침묵. 그건 그날의 모든 진실이었다. 그날 밤 나는 잠들지 않았다. 그가 말하길 기다렸지만 그는 어떤 해명도 하지 않았다. 자신이 숨겨왔던 모든 시간이 무너지는 그 순간에도 그는 침묵으로 일관했다. 나는 거실 소파에 앉아 우리 셋이 함께 찍은 가족 사진을 꺼냈다. 너무도 아름다운 순간이었다. 하지만 그 아름다움이 지금은 혀끝에 쓴 약처럼 느껴졌다. 남편은 자신의 아이를 되찾기 위해 나를 선택한 것이다. 사랑이 아니라 계획이었다면? 우연이 아니라 의도였다면? 나는 하루하루를 무너진 감정의 벽돌 위에 앉아 견뎠다.
시우는 여전히 나를 엄마라고 불렀고 내 품에서 잠들었고 아침마다 웃으며 나를 안았다. 하지만 그 아이를 품는 나의 가슴은 매일 한 조각씩 갈라졌다. 그 아이가 무슨 잘못이 있었던 건가? 그 아이는 모든 진실을 모르고 그저 나를 믿고 나를 사랑하는 아이였다. 그렇기에 나는 더 이상 그 아이를 똑바로 바라볼 수 없었다. 그날 이후로 나는 침대에서 제대로 눈을 뜨지 못했다. 시계는 여전히 시간을 흘려보냈지만 내 몸은 그 흐름에 타이밍을 맞출 수 없었다. 창밖에서 아침이 오고 아이의 발소리가 거실을 누비고 그의 목소리가 커피를 내리며 흘러나와도 나는 베개 속에서 더 깊은 어둠 속으로 가라앉았다. 가끔은 이런 생각이 들었다. 아예 이 모든 걸 몰랐다면 나는 지금도 행복했을까? 진실을 모른 채 세 사람의 웃음이 담긴 사진을 늘리고 초등학교 입학식에 손잡고 가고 조금 더 나이 들고 주름이 생긴 얼굴로도 우리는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을까? 하지만 다시 떠올려 본다. 그가 한 번도 내게 진실을 말하지 않았다는 것. 내가 먼저 묻지 않았다면 그는 끝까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을 거라는 사실. 모든 게 깨진 건 그 때문이었다. 거짓을 쌓은 사랑, 그 위에 아이까지 얹혀진 삶. 나는 그 무게를 더는 지탱할 수 없었다. 시우는 변하지 않았다. 여전히 내 품에 안겨 잠들었고 내가 만든 밥을 맛있게 먹었고 숙제를 하다 말고 나를 불렀다. 엄마. 그 한마디가 내 심장을 끊임없이 찔렀다. 내가 알고 있는 진실은 그 아이가 내 입양한 아이가 아니라 남편의 친자식이라는 사실이었다. 그리고 그 사실은 나로 하여금 아이를 볼 때마다 남편의 얼굴을 떠올리게 했다. 눈, 코, 입, 그 모든 조각들이 더 이상 사랑스러운 내 아이의 얼굴이 아니라 거짓과 은폐, 이용과 침묵의 얼굴로만 느껴졌다. 나는 서서히 무너지고 있었다. 그리고 결국 그 무너짐이 한계에 이르렀을 때 나는 짐을 쌌다. 단출하게, 지극히 조용하게. 아이의 책가방을 메고 사진 한 장 없이 몇 벌의 옷과 함께 그 집을 떠나기로 했다. 하지만 막상 문을 열고 나가려던 순간 현관 너머에서 아이의 목소리가 들렸다. 엄마 어디 가요? 나는 돌아보지 않았다. 심장이 터질 것처럼 뛰었고 한 걸음도 움직일 수 없었다. 하지만 고개는 들 수 없었다. 내 눈은 이미 울음을 가득 머금고 있었으니까. 아이의 발소리가 가까워졌고 작은 손이 내 손끝을 붙잡았다. 따뜻하고 부드러운 손. 수없이 잡았던 그 손. 하지만 지금은 너무 낯설게만 느껴지는 그 작은 손이 내 의지를 송두리째 흔들었다. 나는 결국 무릎을 꿇고 말았다. 바닥에 주저앉아 손끝을 부여잡고 울음을 터뜨렸다. 그 아이는 말없이 내 등을 두드렸다. 어떻게 위로해야 할지도 모르는 얼굴로.
그 아이는 모르고 있었다. 자신의 존재가 나를 얼마나 찢어놓고 있는지. 그렇지만 동시에 그 아이는 아무 죄가 없었다. 남편이 내게 거짓을 말했지만 그 아이는 진심으로 내게 손을 내밀었고 아무런 계산도 없이 나를 엄마라 불렀고 내 곁에서 세상을 배웠다. 나는 결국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나 진짜 엄마일 수 있을까? 사랑이 계획에서 시작되었고 입양이 의도된 시나리오였다면 그 안에서 진심이 자란 나라는 사람은 도대체 어떤 위치에 있어야 할까? 그날 밤 나는 혼자 거실에 앉아 편지를 썼다. 남편에게도 아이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말을 오직 종이 위에 적었다. 나는 너를 사랑했어. 엄마가 되겠다고 마음먹은 그날부터 단 한 번도 진심이 아니었던 적은 없어. 하지만 진실을 마주하고 난 지금, 내가 누군가의 대체물이었다는 걸 알게 된 지금, 나는 더 이상 같은 마음으로 너를 안을 수 없어. 미안해. 사랑했다, 진심으로. 편지를 접고 문고리를 잡았다. 아이의 방에서 들려오는 조용한 숨소리를 마지막으로 기억한 채 나는 그 집을 나섰다. 그 이후의 시간은 말할 수 없을 만큼 길었다. 눈물이 없는 날은 없었고 꿈속에서도 아이의 손을 붙잡았다 놓기 일쑤였다. 누군가와 마주 앉아 밥을 먹어도 나는 계속 아이의 얼굴을 그렸다. 어느 날 그가 보낸 편지 한 통을 받았다. 시우가 학교에서 상을 받았다고, 혼자 읽은 책의 줄을 긋고 자기만의 글을 쓰기 시작했다고. 그리고 여전히 매일 밤 나를 찾는다고. 나는 아직도 그 아이를 사랑한다. 그 아이는 내 아들이었고 지금도 여전히 나의 기억 속에서 가장 따뜻한 손을 가진 존재로 남아있다. 하지만 나는 그 집으로 돌아가지 않을 것이다. 사랑이었지만 그 사랑이 계획된 것이었다면 나는 그 계획의 일부가 되지 않기로 했다. 아이를 사랑했지만 내 자신을 지키는 것도 사랑이라는 걸 나는 너무 늦게 깨달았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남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당신은 어떤 도시에서 이 이야기를 보고 계신지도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